시금치. 자, 소희야. 맞추기 해볼까? 맞추기 해볼까?
응.
자, 요거 뭐예요? 이건 뭐예요?
도도.
요거 뭐예요?
까기.
딸기. 오! 자, 소희 이건 뭐예요? 이거?
가.
오, 하마. 맞췄네, 하마네. 자, 이건 뭐야?
암.
감, 감. 자, 이건 누구야? 이건 뭐야?
까우.
까꿀. 개구리. <laughs> 얘는?
도도.
이거 누구야?
까까.
까까, 까치. 얘는 누구야?
오!
뭐야?
도도.
<laughs> 코끼리가 그렇게 해? 자, 이건 뭐야?
오리.
오이.
아!
아, 코끼리 그렇게 해? 엄마가 소희 코끼리 모르는 줄 알았어. 자, 이거는 뭐야?
아, 응.
사슴. 자, 이거는?
따따.
낙타. 이거는?
따따.
이거는?
아이.
짹짹 참새. 대단해요. 요거는 뭐야? 끼끼? 원숭이. 우키키, 원숭이. 이건 뭐야?
오!
뭐야?
꼬꼬. 도도.
헷갈렸어?
무도.
오, 소. 우와.
오.
<laughs> 코끼리 소리 계속 낼거야? 이건 뭐야?
음.
콩, 콩. 자, 이거는?
에.
뱀. 이건 뭐야? 뭐야? <laughs> 뒤뚱뒤뚱 펭귄이야. 자, 이거는?
에이.
이거 뭐야?
토끼, 따또.
토끼 깡총, 깡총. 자, 이거는?
오!
<laughs> 코끼리 계속. 이거는?
아우.
어?
아구.
악어. 맞았어요. 자, 요거는?
끼끼.
기린. 띵동댕. 요거는? <laughs> 코뿔소야. 콧구멍 그렇게 하고 있어? 코뿔소. 자, 요거는 뭐야?
도도. 오!
이거.
도도.
까지.
오, 가지. 맞았어요.
또또.
자, 이거는. <laughs> 아니, 뭐 계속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까까, 우리.
오, 깍깍 오리. 자, 코끼리 그렇게 해. 자.
우,
오, 멍멍. 개.
예.
자, 요거는?
우, 오.
<laughs> 부엉이. 이거는?
우리.
오리?
까까.
오, 오리? 이건 오리가 아닌데?
우리.
오리 아닌데? 짠.
오, 이.
꿀꿀 돼지인데? 자, 요거는?
에.
응? 이를 잃었어, 이제? 하나 틀려가지고.
또. 와.
소이가, 이건 뭐예요? 소이, 소이. 소이땡, 이건 뭐야?
또또. 깨깨.
찍찍쥐.
이.
요거는 뭐야?
우와.
오, 호박이야. 애호박. 자, 요건 뭐야? 소이, 요건 뭐야?
까까.
사과.
오.
우와.
오.
무, 우와.
우와. 다.
닭, 우와.
꼬꼬꼬.
꼬꼬다. 우와.
또또. 기기. 알레.
당근.
아, 응.
응, 당근. 자, 요거는
따디.
뭘까요?
따따. 아오.
아옹, 고양이.
또또.
요거는
에라.
판다, 판다.
또또.
자, 이거 알까?
아, 아, 우, 아, 또또.
이건 모르겠어? 양파. 자, 요거는
아에. 따따.
<laughs> 아, 말, 따그닥, 따그닥. 자, 요거는 뭐지?
오. 따따. 빠.
파, 오.
오.
요거는?
또또. 뽀뽀.
오, 포도. 자, 요거는?
또또.
이거.
삐삐.
삐삐, 병아리. 요거는 뭐예요?
기기.
체리. 요거는?
띠.
마지막.
또또. 예.
오, 배. 딩동댕.